자, 유튜브 어린이 그지 안녕 안녕. 자, 킹오브 하는 날이 왔기 때문에 하겠습니다. 볼롱 돌립니다. 하나 둘 볼롱. 내가 지금 손이 까진 상태거든요. 자, 다섯 번째 인간 1, 2, 3, 4, 5. IMC. 아, 얘 좀 짜증나는 인간 같은데. IMC는 그냥 뭐 C라고 뭔, 어? C라고 뭐 어쩌라고 그냥, 어? 어쩔라미. 응? 빨리 골라! 아, 볼롱 내려. 정신이 없어 지금. 좋아. 참여자가 별로 없어. 아, 뭐야, 끊기는 것 같은데? 뭐야? <laughs> 야, 2P에서는 장풍 잘 나가거든? 참, 지르냐? 아, 잠깐만. 아, 팔 아파. 여러분, 나 지금 팔꿈치 부상 중이라 물리치료 받고 있잖아. <laughs> 야, 헛점프 했냐? 아이씨. 아, 그 짜증나네. 저번에도 테리 때문에 내가 짜증났었는데. 맞나? 아, 기억이 안 나. 아, 지금 팔꿈치 부상 중이라 팔꿈치 아파. 뭐하냐? 뭐하냐? 아, 여기였는데 좋았는데. 아이씨. 뭐하냐? 뭐하냐? 라인징 맞을래? 아이씨! 아, 이런 걸 맞... 죽여버려. 칵 그냥, 응? 아, 왜 안 맞냐고! 아, 나 어이가 지금 안 끝났어. 에이씨, 가고, 이씨. 아, 왜 잘 안 눌려? 삐삐 맞으려고. 응? 빡세게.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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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가 채워져 버렸네. 아이씨. 야, 역으로 됐어! 아, 어떡해! 아우, 씨! 밑으로 싹, 못 들어가나? 아, 밑으로 싹 못 들어가는 것 같아.
아씨, 얘도 테리는 내가 베니마루로 잡으면 될 것 같고, 랄프가 좀 타코마한테 불리하니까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이렇게 움직임이 불편하잖아. 불편하시잖아. 그지? 응? 테리는 나의 멋진 베니마루로 잡아버려. 불편하신 거 몰라? 아씨, 연결 차이가 또 뭐해? 후학적 해봐, 후학적 해봐, 후학적 해봐. 재수없어. 저 CD가 왜 이렇게 안 놀려? 아, 거지 같은 테리 정말. 아, 똥을 처먹을 테리.
아사람 왜 닉네임이 캔888인가요? 아이암디로 닉변해주세요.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에이씨. 야, 이씨. 저 거지 같은 테리 잡아. 뭐야? 아! 가만히 있을걸. 아이씨. 헛점프냐? 헛점프하냐? 죽었어. 아, 월요일! 아! 아, 나 당황해가지고. 아씨. 오케이. 뭐하냐? 와봐. 아웃소폭이 아니고 그냥 장풍했어. 그냥 장풍. 6에 캔했어. 아, 오케이. 아씨. 아, 왜 이렇게 연결도 안 돼, 지금 팔꿈치 때문에. 아, 거지 같은 테리 진짜. 똥을 쳐먹을 테리. 야, 바로 주캐 할게요. 바로 주캐. 자, 바로 주캐. 바로 주캐로 가고. 이 인간은 너무 이 인간. 아, 빨간 거 봐. 아, 어쩌면 좋아. 아, 이렇게 운이 없어. 아, 싹 잡게 했는데. 야, 꼴에 가드 유지는, 씨. 꼴에 그냥, 어? 헛점프 했냐? 헛점프 했냐? 아, 이게 안 잡히냐고. 아, 테리. 아, 야, 테리 되게 잘하는 줄 알았네.
아, 아니 자기가 되게 테리를 되게 잘하는 줄 알아. 가만 보면 되게 막 테리를 멋지게 하는 사람인 줄 아나 봐. 같지도 않은 게. 아, 정말 연결 더럽. 와, 아니 테리가 뭐 이렇게 다 판정이. 확신 있어? 확신에 찼어? 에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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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쁜 놈. 에이씨, 나쁜 놈. 에이씨, 나쁜 놈. 에이씨, 나쁜 놈. 자, 다시 한번 줄게. 다시. 아, 얘 지금 테리. 아, 왜 이렇게 테리 왜 이렇게 짜증나지? 아니, 막았다고! 허점팔지 알고 막았다니까. 진짜 막았다니까. 아니, 이 테리 왜 이렇게 짜증나? 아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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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을 하나 잡기는 얼어 죽을 같은 소리 하는 거. 꼬리 맞으려고 그래. 응? 야, 막았어. 아, 진짜 이게 후학차 죽이고 싶네, 그냥. 아, 재수없는 거 봐. 아, 인간이 너무 재수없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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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막았어. 아니, 이게 씨가 아닌가? 아씨. 아, 씨가 아닌 것 같아. 아, 테리. 안 되겠어. 테리 잡아야겠어. 지금 뭔가 저기 불리해. 야시로 너무, 아니. 베니마루로 잡아야 돼, 베니마루. 아니야, 매초로 한번 잡아볼게. 그 이오리.
내가 매초로 잡아보겠어. 뭐? 뭐? 그래! 그래! 와봐. 아, 판때기 아파. 아, 뭔 또 여기냐고! 아, 진짜 테리 때문에 돌아버리겠네, 진짜. 아, 돌아버리겠네, 정말. 아, 돌아버리겠네, 그냥. 아, 테리가 강한 캐릭터가 아니라니까? 아, 씨. 아, 역! 아, 뭘 가지고. 아, 나 억울해가지고 어떻게 사냐고! 아, 막 여기였는데, 되게 멋진 여기였는데, 그지? 아, 씨, 백점프 씨발 죽여버려, 정말. 장난하냐? 왜 점프가 왜 떠지냐고, 나 점프 안 했다니까. 와, 그 약 좀 연결 안 되는 거 봐. 아, 이 사이토님을 조만간에 한번 초대를 해야겠어. 초대. 사이토님이 고쳐준다고 했나? 모르겠다. 근데 나 이거 레버 선물 받은 것도 있는데. 아, 사이토님 조만간에 한번 불러야겠어. 축제가. 스틱 수리기사로 한번 불러야겠어. 잡는다. 거지 같은 캐릭. 알고 있었다니까. 네, 크라이징 할 줄 알았어. 크라이징. 아니 왜 쑥쑥이 안 나가냐고. 아, 뭐 미치겠네. 아, 죽여봐. 아, 죽여. 아, 죽여봐. 아, 죽여. 아, 죽여.
짜증나니까는. 참을성이 없냐? 참을성. 아씨, 씨가 들어가. 와봐. 아, 손목 안 맞냐고. 안 맞냐고. 침착 찾아주고 침착 같은 소리하고 있네 그냥. 아, 들어갔는데. 이거 뭔 확신이냐고. 인간 막았는데 왜 맞냐고. 아, 진짜 참. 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도 잘났어. 어? 응. C가 아니야. 어? 자기 C 아닌데, 어? C 아닌 실력인데 C등급에서 그냥 닉네임도 IMC 해가지고 마치 자기 C인 것처럼, 어? 자기 원래 걸 갖고 와야지 뭐 그렇게 아이디 IMC 그럼 뭐 C인 줄 알아? 어? 근데 그래도 너무 괘씸하네요. 자, 마이를 골라야겠어요. 마이로 하면서 저걸 잡아야 돼. 묘로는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응? C라는데 C종은 C라는데 C종은 C라는데 C. 아, 다 빨개. 아, 이거 어쩌면 좋아. 다 빨개맨이야. 아, 아, 의수 맞으려고 와봐. 우씨, 아, 아, 였는데. 의수 맞으려고 그러네. 아씨. 아, 아, 아. <laughs> 잠깐만, 나 이상한 채팅 하나 봤거든. 잠깐만요. 닉네임도 이상해가지고. 잠깐만, 저 말도 안 되는 거 내가 바꾼다. 이따가 잠깐만요. 아씨! 아, 나 어이가 없어가. 제가 지금 어이가 없어가지고 내가 지금 말이 안 나와가지고. 아씨, 어이가 없어. 이상한 채팅 하나 봤어. 오케이. 응? 아씨, 우억 안 했다고. 모르긴 안 했어. 잘 피했다고. 너 죽었냐? 에이씨. 에이씨! 에이씨. 나이스! 아, 나이스! 아이씨.
일단 하고. 아니, 잠깐만. 이걸로 부검해봐야겠다. 잠깐만요. 기다려봐. 아, 잠깐만. 아, 이게 잘못 눌렀어. 아, 그냥 해야겠다. 아, 그냥 해야겠다. 시간 없어. 그냥 해. 아, 그냥 해. 나중에 처리해. 아씨, 그냥 죽게 가야겠다. 그지? 이따가 확인할게. 아, 내가 지는 게 나. 허점 푸는 거 다 보인다니까? 다 보인다고, 허점 푸는 거. 다 보여. 다 보여. 자풀했잖아. 알아가지고. 우라이팅 할 줄 알았어. 아니, 특수기 왜 안 되냐고, 진짜! 아까부터! 아니, 특수기가 지금 계속 안 돼. 아니, 특수기가 아까부터 안 돼. 어디 나중에. 아, 진짜. 야, 이거 진짜 일부러 노린 거냐? 야, 일부러 노렸냐? 어? 일부러 노렸어? 점프 다 보인다니까, 점프. 죽었어. 아니, 그럴 줄 알았어. 뭐 한 타이밍 시간차 온 건 몰라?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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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시간차, 시간차. 와봐. 아, 괜찮다, 괜찮다. 아, 진짜. 아이씨, 아이씨. 일단 죽으라. 귀 맞았어. 아, 귀에서 삐 소리 나. 아이씨. 아, 삐 소리 나. 안 되겠다. 아유, <laughs> 귀때기 맞아가지고. 계속 삐 소리 나, 삐. 아이씨. 아이, 진짜 짜증나 죽겠네, 그냥. 아, 페니마로 갈 거야. 아니, 로보트로 한번 가보자. 로보트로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느낌 있어, 느낌.
느낌 있어, 느낌. 파른스는 뭐가 파른스야? 파른스 뭔 소리 하는 거야? 봐봐. 6에 캔 했어. 이렇게 했다고. 아. 아씨. 아씨. 아우씨. 아우씨. 에이씨. 아, 뭐 잘났냐고. 다 알아. 다 보여. 다 보여. 다 보여. 다 보여. 나이스. 다 보여. 이제 패턴 파악 다 됐어. 다 보여. 다 알아. 다 알아. 모든 거 다 알아. 싸! 아싸! 아싸! 아씨. 아이씨, 진짜 테리지. 그지 같은 테리 정말. 어? 똥을 쳐먹을 테리 그냥. 어? 으아차. 아, 별것도 아닌 게 그냥, 어? 별것도 아닌 게. 같지도 않아가지고. 뭐하냐? 뭐냐? 너 그런 거 하려고? 다 보여? 아! 오! 오! 다이암! 나이스. 봤냐? 어? 같지도 않은 거는 완전 내 편인 거 몰라? 다 알아, 다 알아, 다 알아, 다 알아. 절대 안 통해, 절대 안 통해. 절대 안 통해, 절대 안 통해, 절대 안 통해. 절대 안 통해, 절대 안 통해. 절대 안 통해, 절대 안 통해, 절대 안 통해. 절대 안 통해. 절대 안 통해. 아, 연결. 절대 안 통해, 절대 안 통해. 절대 안 통해. 아! 아, 이게 뭔 지금까지 그냥, 어. 아, 안달 에너지가 너무 많이 달았어. 아, 완전히 안달 에너지가 그냥. 달지도 않은 에너지가. 뭐하냐? 아, 안 돼, 안 돼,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coughs> 아, 목 아파. 에이씨, 나쁜 놈. 에이, 아씨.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제. 이제 이길 수 있어. 자, 이제 이길 수 있음. 2, 이제 이길 수 있다는 거야. 이제 이길 수. 타쿠마 먼저 했냐? 이제 이길 수 있거든? 아냐고. 아, 역으로 왔어. 타쿠마를 먼저 하고 자빠지냐? 안돼, 안돼, 하지마, 하지마! 잘난 척을 하고 있어. 에이씨, 나쁜 놈. 해봐, 해봐, 와봐. 아, 잘난 척한다! 야, 이거 봐! 왕잘난 척맨이야! 아, 자기가 무슨 예상한 줄 알아. 아씨. 아유, 잘난 척 어떡하면 좋아. 아이씨, 얘 나쁜 놈이야, 이 나쁜. 아유, 재수없어. 지지? 아니, 한 판 더 해. 왜 10점 걸었어? 아이, 나 좀 더 해야 되는데! 아이, 20을 기본으로 걸어야 되는데, 어? 시간, 자기 바쁜 사람인 줄 알아봐. 자기가 내가 더 바쁜데, 어? 기본적으로 20을 걸고, 어? K님께서 어느 순간 이렇게 저기, 뭐야, 어? 끊는 거야. 얘는 그냥, 어? 자, 다음부터 기본 20을 걸어놓고, 끊고 말고는 K님의 선택에 따르면 되겠습니다. 예, 잘나서 뽕이야. 씨 아닌 것 같아. 씨 아니야. 자, 고생했습니다. 잘났어요. 다음에 다시 해. 자, 고생했습니다. 뻥.